안녕하세요. 건강보험 고령친화연구센터 전시체험관 큐레이션 영상 요양시설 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요양시설의 입소자와 돌봄 종사자분들을 위한 다양한 고령친화용품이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요양시설에 입소했을 때 이 인 이상이 함께 사용하는 공간을 구성한 곳입니다. 요양시설에서 필요한 다양한 복지용구와 고령 친화 제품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전동침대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전동침대는 침대의 상부와 하부를 올릴 수도 있고 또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어서 고령자의 편의뿐 아니라 간병인의 돌봄 부담도 줄여주는 편리한 복지용구입니다. 욕창 예방 매트리스와 함께 사용하면 욕창과 같은 피부 질환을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겠죠? 거동이 어느 정도 가능한 고령자라면 실내에 이동 변기를 설치해서 고령자가 화장실까지 가는 이동 동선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거동이 어려워 침상에 계속 누워 있어야 하는 고령자의 경우라면 간병인의 도움을 받아 이런 간이 변기를 사용할 수 있겠죠? 실내에서 사용할 수 있는 보조 보행기구도 이렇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수동 휠체어와 성인용 어깨 보행기 또는 워커를 이용하면 어느 정도 스스로 보행이 가능한 고령자들이 이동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시설에 입소하더라도 간단한 운동과 산책도 중요하니까요. 실내용 보행 보조기구를 적절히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요양시설에서는 간병인이나 보호자의 돌봄 환경도 중요한데요. 이곳에서는 보호자의 돌봄 부담을 줄여주는 제품과 고령자들의 생활 환경 개선을 위한 제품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이 제품은 머슬 수트라고 하는데요. 고령자를 돌보는 보호자가 적은 힘으로도 무거운 짐을 들어 올리거나 고령자를 보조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동형 이승 지원 로봇은 거동이 어려운 고령자의 이동을 도와주는 제품인데요. 침대에서 휠체어로 이동하거나 또는 화장실이나 이동 변기를 사용하기 위해 움직일 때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보행 훈련 기구는 고령자가 실내에서 보행 훈련을 하거나 균형 능력을 기르기 위해 사용하면 좋습니다. 보호자가 직접 운동 보조나 보행 훈련을 해주기 어려운 만큼 적절하게 활용한다면 큰 도움이 되겠죠? 이 외에도 고령자의 기저귀에 센서를 부착해 배뇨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배뇨 감지기, 보청기를 착용하지 않지만 청각 능력이 떨어지는 고령자를 위한 소리 증폭기, 환기가 어려운 환경에서 사용하거나 비염과 알레르기 예방, 바이러스 제거 등을 위한 공기 제균기, 치아와 구강 환경이 좋지 않은 고령자의 구강 위생을 관리할 수 있는 구강 세정기 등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 목욕 의자의 경우 필요에 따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서 공간 활용에 효율적입니다. 편의에 따라 이동을 위한 휠체어나 목욕 의자로도 사용하고 밤에는 이동 변기로도 사용할 수 있어서 좁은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때 편리합니다. 하나의 공간에 여러 개의 복지 용구와 고령 친화 제품을 전부 다 두긴 어렵죠? 이러한 목욕 의자뿐 아니라 다른 제품들도 각각의 기능을 복합적으로 활용한다면 편리하면서도 효율적인 공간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